언니 뭐해? 보면 몰라? 머리 말리잖아. 안녕 나야, 예화. 아침부터 상모를 좀 돌렸더니 목이 뻐근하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했던 제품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짠! 바로 미지아 무선 선풍기 5세대입니다. 일명 샤오미 선풍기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막상 검색해보면 비슷한데 이름이 다른 모델들이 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히 설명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네이버에 샤오미 선풍기 검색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아니, 생긴 것도 비슷해, 이름도 비슷해, 뭘 사야지? 하실 건데요. 딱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샤오미 스마트 선풍기 2세대 그리고 미지아 선풍기 5세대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상세 페이지를 봐도 쉽게 구분이 안 돼요. 디자인도 사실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뭐가 더 좋다 이런 건 없어요. 그냥 보기에 가격이 괜찮고 가장 배송 빨리 오는 거 사시면 됩니다. 저는 미지아 5세대로 선택했고요. 직구로 구매했는데요. 근데 이게 가격이 시가예요. 저는 6월 초에 구매했는데 그때 배송비 포함해서 85,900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배송비 포함 12만 원까지 올랐어요. 심지어 배송은 한 달 정도 걸리고요. 역시 계절을 타는 건 생선이나 선풍기나 마찬가지인가 봐요. 구성품을 살펴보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반적인 구성품, 그게 답니다. 대신 이렇게 생긴 리모컨이 하나 들어있어요. 물론 앱으로 할 수 있긴 한데 좀 귀찮아요. 앱으로 들어가서 연결하고, 오히려 이렇게 리모컨이 더 직관적이고 좋아요. 그리고 특히 앱을 안 쓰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뒤에 단점 얘기할 때 알려드릴게요. 장점, 단점 위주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바람이에요. 선풍기 장점이 바람? 어차피 공기를 끌어 모아서 앞으로 보내주는 건데 뭐가 다르지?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는데 뭔가 바람의 결이 부드러워요. 일반적인 선풍기는 날개수에 따라 몇 엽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이 제품은 7+5예요. 보통 날개가 한 개로 연결되어서 크게 장착되어 있는 반면에 이 제품은 이중 날개 구조예요. 테두리에 7개의 날이 있고 내부에는 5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정확한 원리는 모르겠지만 날개의 크기와 위치가 달라서 서로 다른 풍속이 생성된다고 해요. 저도 이것 때문에 바람이 부드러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딱 처음 바람을 맞았을 때 바람이 뭔가 부드러워 이랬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소음이 적어요. 총 풍속은 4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요. 최고 단계인 4단계로 사용했을 때도 다른 선풍기보다 조용한 느낌이에요. 비교를 위해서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신일 레트로 선풍기랑 소음을 좀 비교해봤는데요.
확실히 좀 조용하죠. 근데 아무래도 모터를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용하다는 건 출력이 약할 수도 있다는 거겠죠? 직접 출력이 강한지 비교는 안 해봤지만 일반 유선 선풍기보다 좀 약하긴 한 것 같아요. 호구냐 이거 아니에요? 두 번째 장점은 모드예요. 선풍기 윗면과 리모컨에 이렇게 버튼 4개가 있어요. 왼쪽 아래부터 풍량 설정 버튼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풍량을 4단계로 설정할 수 있어요. 중간은 모드 변경 버튼인데요. 모드는 총 4가지예요. 직풍, 스마트, 자연풍, 그리고 취침 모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모드에 따라 바람의 흐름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걸 뭐 느끼기는 쉽지 않죠. 그리고 오른쪽엔 타이머 설정 버튼입니다. 위에 보면 조금 큰 원과 중앙에 화살표가 돌아가는 모양이 있죠. 일반적인 선풍기는 좌우 회전이잖아요. 위아래로 하는 거는 이렇게 막 손으로 드르르륵 드르르륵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상하 좌우 다 회전이 가능합니다. 우리 TV 리모컨처럼 수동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중앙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제가 처음에 돌렸던 상모 돌리기를 시작합니다. 좌우는 150도, 상하는 95도까지 회전이 가능해요. 이 모드를 켜면 집안 구석구석까지 바람을 날려주니까 꽤 좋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에어컨 켜도 집안 구석구석까지 시원해지려면 꽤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건 바람을 멀리 날려주니까 냉기를 좀 펼쳐주는 기분이었어요. 빨리 시원해지겠다고 서큘레이터도 쓰고 또 옮겨다니면서 써서 불편했었는데 이건 무선이니까 진짜 좋아요. 세 번째 장점은 무선 충전 방식이에요. 아무래도 무선 선풍기다 보니까 결국엔 충전이 필요한데 이전 모델들은 충전선을 꼽고 하는 게 불편했어요. 하단에 충전잭이 있다 보니까 들어서 아래에 꽂거나 또 안 보고 꽂아야 되는데 이게 또 찾기가 불편하거든요. 이게 방식이 변경되면서 직접적으로 꽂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그네틱 방식으로 변경되었어요. 그래서 바닥에 충전독이 있으면 살짝 들어서 위에 얹어주면 딱 붙거든요. 충전선을 주우려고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되고, 또 좋은 건 완충이 되면 충전이 자동으로 종료돼요. 충전해서 쓰는 제품 중에 가장 치명타인 게 완충이랑 방전이거든요. 이게 스마트폰도 해당되고 전기차도 해당돼요. 예를 들어 테슬라 같은 전기차의 경우도 권장하는 충전 범위가 20에서 80%거든요. 과충전보다는 살짝 아쉽게 충전하는 게 제품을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리모컨이에요. 앱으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리모컨이 있다는 게 참 좋죠. 버튼감도 괜찮고 정보도 한눈에 딱 보이게 보여주니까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 여기서 욕심을 내보자면 리모컨을 담을 수 있는 독이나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앞이나 이런 데 두면 디자인적으로 별로니까 좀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잠깐! 아직 사지 마!
장점들만 쭉 나열했었는데 단점이 없냐? 있죠. 첫 번째 단점은 앱 구동과 연결이 어렵다는 점이에요. 요즘은 삼성, LG는 말할 것도 없고 샤오미도 앱 연동을 장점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쉬워졌어요. 이 제품도 앱 연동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한국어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기본적으로 앱을 깔고 실행하면 국가와 언어가 한국어로 설정되거든요. 그런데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으면 기기 연결이 안 됩니다. 왜 막아놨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중국어로 변경하면 앱 연결이 가능해요. 앱을 사용했을 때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현지화인데 이게 안 된다는 건 좀 실망스러워요. 저 같은 경우엔 일전에 리뷰했던 로보락 제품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선풍기 때문에 또 중국어로 변경해서 연결해서 쓸 수도 없고 해서 저는 그냥 연결 안 하고 사용합니다. 어차피 리모컨 있으니까. 두 번째 단점은 높이 조절이에요. 이 제품 높이 조절이 안 됩니다. 일반적인 선풍기는 당연히 높이 조절이 대부분 가능한데 이건 언박싱 때부터 긴 스탠드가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중간에 버튼이 없어요. 물론 그 버튼 하나 때문에 디자인이 안 예뻐 보일 수 있어서 그럴 수 있긴 한데 조금 아쉬워요. 근데 뭐 무선이니까 옮겨 다니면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건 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제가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물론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요. 디자인 깔끔하고 바람이 부드럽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뭘 앱까지 깔아서 써, 그냥 쓰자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마세요. 안녕!